어, 쉣! 꼭지스 바로 그냥 무슨 말이냐고 몰라! 죄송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지난번 브랜드 룩북 훑어보기 이어서 이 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아노블리어 셔츠 그냥 괜찮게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여기 오픈 칼라 셔츠, 나 이렇게 잠겨진 셔츠보다는 여름에는 좀 개방감 느껴지게 오픈 칼라 셔츠 매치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 깔끔해. 그냥 미니멀 기반으로 전개하고 있는 브랜드야. 에스티유 오피스 이십일 에스에스 룩북. 천구백구십 년대 이천 년대 유럽의 꼬맹이들을 모은 듯한 느낌. 완전 레트로. 미국 드라마에 나올 법한 그런 한 장면이에요. 어 좋아. 어우 좋아. 컬러감 좋은 니트 목에 걸어주는 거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는 도전할 수 있는 사람, 좀 용기가 있는 사람들한테만 좀 추천을 해주고 싶네. 컬러 매치만 그대로 가져가서 그냥 기본 티셔츠 상의 컬러 딱 뽑아내가지고 저걸로 된 기본 티셔츠 입어줘도 이런 무드는 안 나지만 괜찮잖아. 아 요거는 좀 <laughs> 꼭지스 바로 그냥 안녕 say goodbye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아 이거를 좀 부담스러우면 안에 이너 티를 입고 매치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 너무 디자인이 확고하다 보니까 호불호는 좀 갈릴 수가 있을 것 같아. 낫으로 떨어지는 이런 모자, 요즘에 가장 트렌디한 모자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이즈가 맞는 거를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울리기가 쉽지가 않아. 봐봐. 이런 모델도 이렇게 어울려. 그러면은 실생활에서 활용하려면은 쉐입이 조금 더 간소화되면 좋을 것 같다. 뉴발란스 그레이트 그레이드 블랭크룸 포터 느낌 그런 쉐입으로 가져가되 소재는 조금 더 가벼운 걸로 갔어. 나일론으로다가. 뉴발란스 인식이 신발 아니면 개차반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과거에는 많았는데 요즘에는 액세서리, 바지 뭐 이런 거 의류 쪽으로 더 많이 인식이 개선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이런 가방만 봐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잖아. 앞으로 의류나 액세서리 쪽이 인식이 조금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뉴발란스가. 그라미치 이십일 에스에스 빡세다 빡세. 이게 긴 바지로 나왔을 때는 사실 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 하지만 이렇게 좀 반반 디자인, 하프 디자인이 반바지로 나왔을 때는 조금 더 메리트 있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해. 그냥 상의 기본 흰색 티셔츠를 매치하더라도 그 코디 분위기가 살아. 내가 생각했던 그라미치는 아웃도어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코디를 풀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뭐 아웃도어라는 생각이 안 들게 코디 화보를 풀어냈네. 코디는 솔직히 내 스타일이 아니야. 하지만 얘네 바지들은 핏이 정말 예쁘기 때문에 얘네 바지를 사서 다른 룩으로 연출을 하는 거를 더 선호하는 것 같아 나는. 인템포 무드 이십일 에스에스 룩북. 뭔가 너무 진지하지만은 않은 셋업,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좀 젊은 세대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셋업, 이런 거는 나랑 스타일이 전혀 맞지 않는데도 멋있는 것 같아. 근데 이런 니트 광택 도는 것 같아서 이거는 좀 비추고 바지나 셋업 정도가 구매할 만하지 않나. 도프데이스, 나 가죽 브랜드는 어떻게 여름에 연명을 할 것인가? 그래, 샌들 나오고 액세서리를 풀어내고 있지. 가죽 브랜드가 좀 더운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그냥 뭐 얼음 안에다 그냥 쳐 넣었어. 어, 우리 시원한 브랜드야. 여름에도 즐길 수 있을 만한 가죽을 전개하고 있어. 그런 거를 룩북에서 대단히 막 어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가렛 호엘. 마가렛 호엘은 여성복이 조금 더 유명한 브랜드긴 하지만 요즘에는 뭐 에코백 이런 걸로 많이 들잖아. 엠에이치엘 이런 거 많이 봤지? 여성복에서 인기가 많아가지고 남성복으로 전해져 오는 그런 브랜드들이 꽤 많이 있단 말이야. 써네이도 그렇고 이자벨 마랑도 그렇고 마가렛 호엘도 그 중에 하나라고 난 생각해. 사실 엠에이치엘 이렇게 로고 플레이하는 것도 괜찮지만 마가렛 호엘은 이런 깔끔한 룩이 너무 멋있어. 돈이 좀 여유롭다면은 기본 아이템들도 이런 식으로 맞추면 좋을 것 같아. 이런 미니멀한 무드가 난 좋은 것 같아, 마가렛 호엘에선. 가끔씩 보면은 이태리 클래식 브랜드에서는 에스에스라고 출시된 블레이저들이 존나 두꺼운 경우가 많아. 그 나라의 계절, 날씨를 기반으로 만든 브랜드여서 그래. 이런 것들도 간절기에 입어도 충분하니까 그냥 아이템으로 봐야 돼. 여름에 이런 비니 하나 좀 써주는 것도 좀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가져가기에 괜찮은 코디 연출법이야. 일코르소 성림 콜라보레이션. 낙서를 그냥 갈겨버렸네. 티셔츠 디자인에 맞게. 굉장히 loose한 fit. Steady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거든. 강남 사람들이 즐겨입을 만한 미니멀 요소를 갖추고 있는 스트리트이랄까? 요거 코디 자체가 트렌디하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계속 입을 수 있는 아이템, 무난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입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지만 이거는 대가리 큰 새끼들이 하면 절대 안 되는 코디다. 밑에는 조여주고 위에는 커진다? 가분수 코디가 되는 거야. 나는 이런 코디를 거의 하지 않아. <laughs> 어, 피해야 돼. 스노우피크 어패럴. 승범이 형 쓰는 건 반칙 아니야. 어? 보헤미안스러운 감성, 요거는 승범이 형 따라갈 사람은 없는데 요거 쓰면 좀 이제 반칙인데 입는 순간 나도 자유를 추종하는 프리덤이 될 것 같다. 무슨 말이냐고? 몰라. 그냥 자유 프리덤 그 얘기야. 어. 오아이오아이 이십일 에스에스 룩북. 얘네가 옛날 과거 좀 유럽의 문제아들 그런 컨셉으로 제품들을 전개하는 것 같거든? 한국적인 감성은 아닌 것 같아 확실히. 뭔가 다 래시가드, 비키니, 모노키니 바다에서 이런 거 입었을 때 조금 더 난 건전하게 이런 식으로 입겠다. 이런 것들이 또 이제 바지 하이 웨이스트 올라오는 것들이 으뜨게 막 뱃살을 조여가지고 내 몸매를 보정해주는 역할도 하거든. 그러니까 여자들은 아랫배가 콤플렉스이다 하면은 이런 바지들도 하나 좀 찾아서 매치해주면 좋을 것 같아. 엘엠씨 이십일 에스에스 한번 보자. 어, Active Gear Line Collection. 아, 확실히 스트리트한 무드 가득하다. 라이플에서 파생되어져 나온 브랜드가 엘엠씨잖아. 조금 더 힙하고 딥하고 그런 룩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기 주장이 확실한 아이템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미나브 이십일 에스에스 룩북. 얘네 퀄리티 점점 좋아지고 가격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거든. 그만큼 욕심이 좀 생기는 것 같아. 브랜드를 전개하다 보면 조금 더 완성도 있는 제품들을 소비자들한테 보여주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퀄리티도 가격도 어느 정도 올라가고 있는 브랜드. 근데 여기에서도 crinkle 소재, 약간 주름진 소재는 가지고 가고 있다. 또 이렇게 draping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또 이제 골지 라인 들어간 것들 있잖아. 이런 것도 해외 클래식 브랜드에서 많이 활용하는 그런 디테일이거든. 이런 것도 좀 사이즈를 넉넉하게 가져가서 미니멀로 풀어내고 있는 중이야. 미니멀 클래식 기반으로 참고를 많이 해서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좀 많은 친구들은 굉장히 잘 어울릴 법한 그런 제품들을 많이 전개하고 있다. 노드 아카이브 이십일 에스에스 룩북. 완전 loose한 핏으로 미국식 시티 보이 느낌이 나는 브랜드인데 요즘에 캡에 아무것도 안 쓰고 그냥 흰색으로 이렇게 나오는 이런 디테일들 몇몇 브랜드에서 가져가고 있더라고. 그냥 디테일한 컬러 매치 정도로 쓰이는 거? 이런 디테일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노스페이스 이십일 에스에스 룩북. 노스페이스는 겨울 왕자다.
액세서리류들, 미니백 같은 거 여름에는 사면 좋을 것 같고, 우리나라에서는 겨울에 입는 패딩 이미지가 강해가지고 이런 아이템들은 그렇게 막 매력적이지 못한 것 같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로파이 이십일 에스에스 룩북, 얘네 가성비 브랜드로 정말 괜찮은 것 같아. 십 대들한테 이십 대 초반까지 추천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가성비로 감성까지 갖추고 이 정도 디자인까지 보여주는, 아 이런 디자인 너무 좋아요. 잡지 막 뜯어서 나온 법한 그런 디자인. 브릭 이십일 에스에스, 그러니까 십 대나 이십 대 초반들이 좀 영한 페이스에 셋업 같은 거 갖춰 입으면 또 그런 매력이 있거든. 나이 들어서 입는 셋업이랑 좀 어렸을 때 입는 셋업이랑 확연히 달라. 그러니까 어렸을 때 입는 셋업으로는 나는 괜찮은 것 같다. 이런 모자들 바다에 많이 가거나 휴양지에 많이 놀러가는 친구들은 하나쯤은 구매해주면 좋을 것 같아. 페이탈리즘 이십일 에스에스, 어, 주우재님 모델로 이렇게 하네. 어, 남친 룩으로 이렇게 데이트룩 제대로 코디를 해버린다. 깔끔하게 그냥 뭐 기교를 뭐 부리지 않고 그냥 스트레이트로 툭 떨어지는 바지, 이런 깔끔한 좀 통이 있는 스트레이트로 떨어지는 바지들 찾고 있는 사람이면은 페이탈리즘 청바지도 국내에서는 좀 나름 괜찮은 데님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거든. 이 엉덩이 부분에 넘버링이 들어가. 커먼 프로젝트 보면 신발 바깥쪽에 넘버링 들어가잖아. 그런 의미로 청바지에도 이렇게 들어가거든. 굉장히 좋은 디테일이라고 봐. 청바지 자기네 아이덴티티를 표현을 했다? 난 이런 거는 좀 괜찮다고 본다. 에스피오나지 이십일 에스에스 룩북. 아, 요거는 좀 시티 보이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티셔츠라고 생각을 하고 내 스타일은 아니다. 너무 어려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야. 확실히 난 에스피오나지에서는 이런 셔츠 같은 것들 포켓도 들어가고 디테일이 잡혀있는 아이템들을 구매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자켓들은 가성비 브랜드에서 쉽게 비슷한 제품을 찾을 수가 없어. 디테일도 그렇고 이런 자켓들이 에스피오나지에서 구매했을 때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 요거는 폴로 느낌 좀 난다. 어, 이거 쥐새끼, 얘네 시그니처 쥐새끼 들어간 거거든요. 이게 그냥 이 제품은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으니까 폴로로 구매하고 싶은 사람은 구매하고, 대신 약간 폴로 빅앤톨 느낌이 나. 정핏이 아니라 완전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이 에스피오나지가 마음에 들면은 가면 되는 제품이고, 이 바지는 진짜 예쁜 것 같아. 바지는. 이 셔츠들은 옆에 달린 쥐새끼가 호불호가 좀 갈릴 수가 있지만 좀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구매하면 되고, 그냥 없이 깔끔하게 가는 게 좋다는 사람들은 다른 제품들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데님 셔츠 예쁘다. 삭스블루 셔츠에다가 sweatpants 매치하는 거, 그런 포맷인데 바지를 반바지로 가고 위에를 데님으로 간 거야. 어, 이런 느낌도 좋잖아. 확실히 에스피오나지에서는 기본 티셔츠도 물론 좋지만 이런 포맷 아니면 이런 포맷들 이런 식으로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마지언 타이틀 이십일 에스에스 룩북. 마지언 타이틀이 이런 소재로 베이지 컬러를 굉장히 잘 빼는 것 같아. 아까 로고가 좀 들어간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뉴발란스 크로스백, 백팩으로 가면 될 것 같고, 로고는 필요 없다. 그냥 요거는 좀 더 깔끔하게 가고 싶다면 마지언 타이틀로 가면 좋을 것 같다. 꼴레꼴레, 이게 아이엠샵에서 공식으로 수입해서 전개를 하고 있는 브랜드인데 쉐입이 굉장히 좀 단순해요. 예, 그리고 이제 타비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 생각보다 편해. 쉐입에 비하면 편하다는 거예요. 요즘에 극강의 착용감을 내세워가지고 판매하고 있는 그런 쪼리들보다는 당연히 착용감이 구리겠지만 이 단조로운 쉐입에 비하면은 충분히 괜찮은 착용감을 만들어냈다. 내 우선순위를 착용감보다는 스타일에 두고 있다 하면은 한 번쯤 신어보면 괜찮을 법한. 어우 쉣!
뉴스 이십일 에스에스 감성 아주 으뜨고 얘네는 그 핏 디테일에 좀 집착을 해서 만드는 브랜드거든. 이런 밑단 처리 hairy하게 간 것들 봐봐. 이런 디테일에 좀 집착을 해서 만드는 브랜드고 그래픽적인 디자인을 막 넣지는 않아. 원단이라든지 핏이라든지 끝에 마감 처리 이런 것들로 마니아층을 많이 만들어낸 브랜드야. 어 이것 봐. 여기서도 과감하게 무릎 깔아줬지. 이런 디테일들을 보는 거야. 이런 디테일들. 어. 오늘 룩북은 여기까지 볼게. 나는 이런 룩북을 보지 않고도 버뮤다 팬츠가 유행할 거라는 거를 너희들한테 이야기를 했었지. 그럼 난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신이야? 절대 아니야. 패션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해외 컬렉션이라든지 이런 이미지들을 찾아봐. 그럼 그런 이미지에서 무릎을 덮는 바지들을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런 걸 보니까 자꾸 친숙하게 되네? 어, 예뻐 보이네? 그런 것들을 내 주변의 친구들한테도 이야기를 하고 방송을 통해서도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나처럼 내가 이렇게 보고 했던 것처럼 나를 보고 어, 이 제품 뭐야? 괜찮네. 이런 게 유행이라고 했다가도 이 쿠키라는 게 있잖아. 막 사람 돌아다니면 보면 쿠키 막 적용돼가지고 그런 이미지들이 많이 뜬단 말이야. 막 찾아보니까 해외 컬렉션이나 스트리트 패션에서 무릎 덮는 바지들을 많이 코디를 해. 그럼 어, 핏더사이즈가 추천하는 게 맞네? 이렇게 생각하고 구매를 하고 입기 시작하면은 자체적으로 바이럴이 돼가지고 계속 피라미드식 구조로 퍼져나가는 거라고. 나는 그런 이미지들을 찾아보고 화보를 찾아보는 거를 좋아하니까 내가 그런데 시간을 써가지고 자연스럽게 습득한 것들을 방송에서 풀어내고 너희들은 시간을 절약하는 거야. 이런 화보를 보기 전에도 그러니까 어느 게 유행할 것 같다라는 예상 정도는 할 수 있는 거야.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지만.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편으로 나눠서 이렇게 올려오는데 잘 봐줘서 감사합니다. 최끼야 뀨!
Oh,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